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캐시메이커 문서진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최근 next 에이치비엠이라고 이야기가 나오면서 좀 각광을 받고 있는 eSSD 관련 어, 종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에스케이하이닉스 실적 발표에서 우리가 이제 눈에 띄는 두 가지 제품이 있었죠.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첫 번, 뭐 가장 이제 메인은 에이치비엠입니다. 어, 그리고 하이닉스의 실적을 견인한 게 이에스에스디죠. 다들 아시는 것처럼 AI 시장이 성장하면서 서버 투자가 많이 진행되고, 그 서버 투자가 많이 진행되면서 그 서버용, 어, 에스에스디라고 이야기되고 있는 이에스에스디가 각광을 받으면서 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굉장히 실적이 좋아졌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어, 근데 그러면 이에스에스디는 삼성전자도, 어, 납품, 아, 생산하고 있고, 그 다음에 마이크론도 생산을 하는데, 어, 실적 발표에서 봤을 때 이 두 기업은 생각보다 그쪽에 대한 수혜가 없었는데 왜 에스케이하이닉스만 이 수혜가 됐지라고 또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거기에 핵심적인 원인은 서버용 에스에스디는 큐엘씨 방식이 지금 현재 각광을 받고 있어요. 근데 그 큐엘씨 방식을 가장 잘하는 곳이 에스케이하이닉스라는 거고요. 뭐 엄밀히 따지면 솔리다임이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인수한 솔리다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 서버 투자가 많이 진행되고 큐엘씨 방식의 이에스에스디의 수요가 늘어나는데, 거기에 지금 현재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회사가 에스케이하이닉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쪽 관련 부분에 있어서 수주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뭐 최근에 나온 기사 내용을 보셔도 아시겠지만 테슬라가 일조 원대의 AI 칩 공급을 추진한다, 에스케이랑. 요게 이에스에스디입니다. 에이아이용 데이터 센터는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에이치비엠 못지않게 eSSD 관련 쪽의 수요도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 저는 좀 준비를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이 영상을 준비했고요. 어, 영상 끝 부분에 보면 제가 관련 종목들까지도 다 정리를 해드렸으니, 어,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델롬델이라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아시는 것처럼 인텔이 중국 시장을 철수하면서 뭐 예전에는 약간 그런 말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눈탱이를 쳤다. <laughs> 인텔이. 그러면서, 어, 솔리다임이라는 이때 당시 이제 낸드 회사죠. 음, 요 회사를 이제 인수를 했습니다. 근데 인수했을 당시만 하더라도 이들이 주역으로 했던 게 큐엘씨였어요. 큐엘씨였고, 그 다음에 이제 이들이 그 기술적인 방식 자체가 여기 보시면 floating gate라고 해서 요거는 요거거든요. 근데 이 방식이 적층을 많이 못해요. 그러니까 이 방식 자체가 데이터 용량 자체를 많이 못 늘리는 방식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이거는 구, 흔히 말하는 구닥다리 기술이었고, 오히려 씨티에프 방식이 적층을 더 많이 할 수 있고 데이터를 더 많이 쌓을 수 있기 때문에 요 방식이 낸드 쪽에서는 요게 이제 흔히 말하는 주력 기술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근데 솔리다임 입장에서는, 인텔 입장에서도 그렇게까지 뭔가 키우고 싶지 않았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거 안 하고 계속 그냥 그 안에서 내부에서 floating gate 에프지 방식을 계속 유지를 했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요 방식 내에서의 기술 발전을 계속 했던 거고요. 그런 과정에서 이 서버 시장, 에이아이라는 시장을 만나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현재 이게 시너지가 폭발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아시는 것처럼 원래 서버 시장에서는 에이치디디, 우리 아시죠? 이렇게 네모난 사각형 뚜, 뚜껍한 하드디스크. 예, 원래는 에이치디디가 어, 주력이었어요. 지금도 여전히 스토리지 쪽은 에이치디디가 주력이긴 합니다. 아직까지는. 왜냐하면 워낙 가격도 싸고 그 다음에 또 워낙 데이터, 그러니까 수명이 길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이쪽 서버 쪽에서는 에이치디디가 원래는 주력이었는데, 근데 최근 들어서는 AI 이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는 전기를 굉장히 많이 먹잖아요. 전성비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에이치디디 대비 에스에스디는 전기를 삼십 퍼센트나 적게 먹습니다. 부피도 굉장히 얇습니다. 에스에스디가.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은 흔히 말하는 서버 rack을 구성할 수 있는 거죠. 같은 공간 내에서. 근데 거기에 큐엘씨가 부각되면서 가격까지도 낮춰버린 거예요. 아, 그러면 야, 전기료랑 그 다음에 이 서버 rack 구성하는 요 효율성, 거기에 큐엘씨 가격까지 해보니까 여전히 큐엘씨가 더 비싸긴 합니다. 에이치디디보다 아직도 더 비싸긴 하지만 장기적으로 운영을 했을 때 보면 아, 차라리 에스에스디, 그러니까 큐엘씨 방식의 에스에스디로 바꾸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구나 라는 수지타산이 요즘에 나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에이치디디가 에스에스디로 계속 바뀌고 있는 추세라는 거죠. 대신 큐엘씨의 단점은 그만큼 속도가 더디고 그 다음에 수명이 짧은데, 이거를 보완해 줄 수 있는 기술이 이 솔리다임이 최고였던 겁니다. 이걸 보완하는 게 결국은 이제 컨트롤 아이씨 기술이거든요. 근데 이게 솔리다임이 가장 지금 현재 가장 으뜸이라는 거죠. 계속 말씀드리지만 원래는 이 큐엘씨는 시장에서 관심도 없었어요. 그래서 분명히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저거 인수하고 망할 거다 막 이야기까지 나왔던 거죠. 저 어디에 쓰냐, 저 누가 쓰냐, 가격은 싼 건 아는데 아니 뭐 굳이 저걸 왜 쓸까? 그냥 에이치디디 쓸 건데, 계속 그런 이슈가 있었어요. 근데 에이아이라는 시장이 뜨면서부터 요게 각광을 받았고, 중요한 건 마이크론이라든지 삼성은 이걸 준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AI 자체가 이렇게 빨리 올 거라 생각 안 했던 거죠. 물론 마이크론은 마이크론 또 큐엘씨를 했었어요. 근데 대부분 서버용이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저가 피씨용, 여기 용도로만 어, 개발을 한 거고요. 삼성은 애초에 큐엘씨가 없었어요. 대부분 다 티엘씨로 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부랴부랴 이제 큐엘씨로 이제 넘어가고 있는 과정이다 보니까 지금 현재의 이 서버용 이에스에스의 수요를 전부 다 솔리다임이 거의 다, 어, 온전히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 하이닉스, 엄밀히 따지면 솔리다임이죠. 솔리다임의 이에스에스 관련 시장에서의 이 독점적인 지위는 좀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유지될 가능성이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이 관련 종목에 대한 이 관심을 가지실 때면 일단은 하이닉스 향 관련 종목을 먼저 우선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맞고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어, 삼성이 좀 동네 바보형이 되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낸드 시장에서는 그렇진 않거든요. 그래서 칠 세대 큐엘씨 방식의 어, 이에스에스디를 뭐 최근에 이제 냈습니다. 내서 요쪽 시장을 좀, 어, 가져가려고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좀 더디고요. 어, 지금 팔 세대로는 육십 테라바이트까지는 나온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슬슬 삼성도 준비는 하고 있다라는 거죠. 뭐 어쨌든 삼성이 지금 디램 쪽에서는 굉장히 많이 이제 힘들어 하고 있긴 하지만 낸드 쪽에서는 아직까지는 좀 절대적인 강자는 맞거든요. 그래서 어, 삼성이 이제 요쪽으로 좀 틀었다라는 거는 이제 결국은 삼성 쪽도 에이치비엠보다는 조금 더 빨리 진입할 가능성이 높아서 어, 삼성전자 관련 또 수혜주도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라는 거. 자, 일단 먼저 에스케이하이닉스 향 관련 소부장부터 보면 하이닉스 쪽 오사트, eSSD 관련 오사트는 예, 하나마이크론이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요쪽 관련 부분에 이제 수혜가 될, 될 수 있는 종목은 하나마이크론을 관심 가지셔야 되는데 사실상 뭐 오사트는 그렇게까지 큰 의미가 없어요. 예, 그래서 저는 오사트 관련 기업들은 막 그렇게까지 관심을 안 가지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이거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어, 오사트 관련 쪽, 아 그러면 어, eSSD 관련 오사트는 어떤 쪽이 있을까라고 하-, 관심을 가지신다면 어, 하나마이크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하나마이크론이고요. 삼성전자 쪽은 한양디지텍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개인적으로 이제 테크윙은 여기 제가 에스케이하이닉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테크윙은 최근에 삼성전자 쪽도 여기 마이크론까지도 어, 여기는 거래처가 메모리 삼 사는 다 거래처를 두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뭐는 어디 특정적인 하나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지금 현재는 에스케이하이닉스 향이라고 시장에서 많이 이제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스케이향이라고 제가 어, 분류는 나눠놨습니다. 근데 여러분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얘는 뭐 다른 쪽도 관계없다. 삼 사 모두 거래처를 확보하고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핸들러, 요쪽은 테크윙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뭐 독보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죠. 자, 그 다음에 티엘비는 그러니까 기판 쪽 eSSD 관련 기판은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에는 티엘비가 납품을 하고요. 요거는 이제 삼성전자 쪽은 심텍이 납품을 합니다. 근데 심텍은 또 eSSD 관련 매출만 있는 건 아니에요. 다른 쪽 기판 매출이 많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좀 희석이 될 가능성이 높아서 심텍은 뭐 그렇게까지 관심 안 가지셔도 된다, 아직까지는. 근데 만약에 내가 기판 쪽에 관심이 있다면 티엘비가 좀 관심을 가져볼 만한 종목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두는 말도 많죠. 뭐 일, 한때는 뭐 파두 파두 뭐 괴담만 나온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왔는데 뭐 사기 상장 아니냐고 했지만 실제로 최근 들어서 앞서도 이야기 드린 것처럼 큐엘씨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이 컨트롤 아이씨 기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컨트롤 아이씨 설계 관련 아이피를 파두가 가지고 있거든요. 어, 에스케이랑 이야기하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파두와의 계약이 계속 좀 늘어나고 있잖아요. 물론 근데 이건 제 생각에는 큐엘씨 쪽은 아닐 것 같아요. 큐엘씨, 어, eSSD 쪽은 아니긴 할 것 같은데 어쨌든 그래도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 쪽에서 계속 이제 에스에스디와 관련된 이 컨트롤 아이씨 계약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 시장에서는 어쨌든 이걸 관련 주로 또 엮고 있잖아요. 생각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파두도 나쁘진 않다. 어, 이렇게 또 생각되고요. 요거를 이제 삼성전자 쪽으로 넘어가면 똑같은 건, 예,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입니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어, 난 삼성전자 쪽에서 좀 관심이 있다라고 하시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컨트롤 아이씨 쪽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최근에 이 에이직랜드가 왜냐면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 솔리다임이 그거 만들어서 어, 최종적으로 이제 패키징하고 넘어가는 과정에서는 티에스엠씨 로직을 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 넘어가는 과정에서 이제 에이직랜드가 좀 필요하다. 그래서 최근에는 에이직랜드까지도 eSSD 관련 쪽으로 좀 에스케이 하이닉스 양 eSSD 관련 종목으로 엮이긴 하는데 개인적으로 수혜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예, 이거 크진 않고요. 아, 그리고 이제 또 우리가 관심을 가질 만한 건 여기 네오셈인데요. 네오셈은 검사 장비인데 이건 단순히 이에스에스디뿐만 아니라 다른 쪽도 어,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워낙 또 삼성전자는 지금 수율에 집중하다 보니까 그쪽 관련 부분에 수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근에 네오셈은 에스케이하이닉스 쪽으로도 또 거래처를 또 뚫었기 때문에 요거는 양쪽 모두 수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삼화전기 같은 경우는 이에스 삼성전자 쪽에 이에스에스디에 들어가는 이제 에스캡이라고 해서 거기에 들어가는 이제 콘덴서를 납품을 하는데 이것도 필수 소재거든요. 그럼 요것도 좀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 뭐 만약에 근데 이들 중에 이렇게 많은 거 종목 중에서 그래도 그래도 제일 메인으로 좀 수혜가 많이 되는 게 어떤 게 있을 거냐라고 하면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일단은 뭐 핸들러 독점 관련 부분에서 테크윙이 어쨌든 가장 이슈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요. 그 다음엔 뭐 티엘비 쪽, 그 다음에 네오셈, 그리고 삼화전기, 뭐 요 한 네 종목 정도가 그래도 가장 좀 수혜가 집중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건 뭐 종목 추천은 아닙니다. 뭐 소개고 뭐 제 생각과 다르게 다른 종목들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 기준에 봤을 때 요 네 종목 정도가 그래도 핵심 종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영상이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눌러 캐시메이커의 메이커가 되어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캐시는 제가 벌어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